어, 지금 여기 어, 숨 쉬고 있는 이것은 무엇입니까? 나는 누구일까요? 어, 이 물음에 하나님은 자상하게 답하십니다. 너는 내 백성이다. 어, 너는 내가 의지를 가지고 선택한 나의 특별한 소유다. 너는 내 보호 안에 있다. 널 향한 내 사랑에서 너를 끊을 수 있는 것은 우주에 어떤 것도 없다. 너는 안전하다. 아, 여러분, 이 진리를 기억하십시오. 아, 들숨과 날숨이 오고 갈 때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진리를 기억하십시오. 너는 내 백성이다. 너는 내가 선택한 나의 특별한 소유다. 아, 너는 내 보호 안에 있다. 널 향한 내 사랑에서 너를 끊을 수 있는 것은 우주의 그 어떤 것도 없다. 너는 안전하다. 이 진리를 기억하십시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여러분, 기독교 신앙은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확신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소유라는 자각입니다. 하나님 안에 있을 때 느끼는 흔들림 없는 안정감입니다. 여러분, 이걸 기억하십시오. 호흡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여러분, 왜 하나님은 우리에게 내가 하나님의 백성, 나는 하나님의 소유라는 이 자각과 확신, 안정감을 주시려고 할까요? 네, 우리 지난주에 이어서 다시 한번 디도서 이 장 십사 절 말씀 찾아보겠습니다. 신약성경 삼백사십구 페이지입니다. 네, 디도서 이 장 십사 절 찾으셨죠? 자, 삼백사십구 페이지. 자, 읽겠습니다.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자, 예수님의 십자가를 가리킵니다. 그분의 십자가 사건이죠. 자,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자, 하나님이 자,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그 기꺼이 순종해서 아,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한 희생제물을 했습니다. 그 결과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됐습니다. 하나님의 영원한 소유가 됐죠. 그래서 우리는 안전하잖아요. 자, 하나님 우리에게 왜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라, 백성이고 소유라는 확신을 주실까요? 왜 우리에게 영원한 안정감을 주실까요? 여러분, 그 이유가 오늘 이렇게 나옵니다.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자, 하나님이 우리에게 아, 자신을 주심은, 아, 예수 그리스도를 주심은 우리가 선한 일을 열심히 하도록 하기 위해서다 라고 오늘 디도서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십니다. 네, 우리 잠깐 우리 폰이 떨어지는 사고가 <laughs> 있었습니다. 네, 폰이 떨어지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네, 다시 <laughs> 이어서 하겠습니다. 자, 우리 하나님이 아, 우리를 이렇게 하신 이유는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서, 선한 일은 성도가 해야 할 일, 복음 전파를 이야기합니다. 아, 바울은 복음 전파를 위해서 하나님이 나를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셨다. 그렇게 디도서 이 장 십사 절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복음이 뭘까요? 복음은 예수님이 하신 일 때문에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기쁜 소식입니다. 복음은 예수님의 죽음으로써 내가 천국에 들어갈 자격을 넉넉하게 갖추게 됐다는 하늘의 공지사항입니다. 복음은 예수님이 자신의 죽음으로 죄값을 지불해 주셨기에 우리의 신분이 죄인에서 의인이 되었다는 소식입니다. 복음은 이제 우리가 죄의 노예로 살지 않고 자유인으로 살아갈 힘을 얻게 되었다는 아주 기쁜 소식입니다. 복음은 인간을 하나님의 피조물로서, 진화의 선물이나 그런 게 아니고 하나님의 피조물로서 고유하고 존귀하며 사랑받는 존재라는 인간의 정체성 선언입니다. 간단하게 예수천국 불신지옥 그러죠. 그런데 복음은 핵심, 복음의 핵심은 인간 하나님의 피조물로서 고유하고 존귀하며 사랑받는 존재라는 인간의 정체성 선언이고 그것의 전파입니다. 성도는 이 복음을 전하는 일에 열심을 내라고 하나님이 선택하여 부르신 존재입니다. 성도의 삶에서 가장 큰 일, 중요한 일은 복음의 전파인 전도예요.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난 이유는 내가 먼저 이 복음을 경험하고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아, 이 사명이 우리에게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 언제 복음이 전파될까요? 자, 우리는 언제 우리를 통해서 선한 일이 여러분 드러날까요?
언제 복음이 여러분 이 세상에 선포될까요? 내가 말을 잘할 때가 아닙니다. 내가 무엇을 잘할 때가 아닙니다. 내가 많이 가졌을 때도 아닙니다. 내가 흔히 말하는 세상에서 잘 나가서 어떤 자리에 가게, 가게 됐을 때도 아니에요. 영혼을, 영, 영, 영혼을 살리는 복음이 전파될 때는 하나님의 백성인 내가 사랑으로 존재할 때입니다. 복음은 교회 밖의 사람들이 성도인 내게서 사랑을 보고 그 성도들의 연합인 교회에서 사랑을 목격할 때 가장 능력 있게 전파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언제 우리는 사랑으로 존재할 수 있을까요? 언제 우리는 사랑할 수 있을까요? 자, 먼저 사랑이 뭔지 정의할게요. 여러분, 사랑은 내가 생각하는 옳은 일, 남을 돕는 일이 아닙니다. 사랑은 상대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일입니다. 잠깐 멈출게요. 아, 힘들어. 그죠? 사랑은 상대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상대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면 여러분 상대의 필요가 눈에 보입니다. 비로소 받아들여야 보여요. 그 필요를 채워주는 거, 그게 사랑입니다. 사랑은 생명의 관계로 돌입하는 거예요. 다시요. 사랑은 생명의 관계로 들어가면 생기지 않습니다. 사랑은 먼저 생명의 관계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 관계 안에서 세 가지 일이 일어나요. 첫째, 상대를 받아들임, 경청과 따뜻한 바라봄, 응시라고 하죠. 경청과 응시, 상대의 필요 채움, 이 세 가지 일이 일어나는 거, 이것이 사랑입니다. 먼저 저는 사랑을 이렇게 정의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상대를 받아들임, 경청과 따뜻한 응, 바라봄, 응시, 상대의 필요를 채움. 이 세 가지가 생명의 관계 안에서 일어나는 거, 이것이 사랑, 이것이 사랑입니다. 여러분이 사랑을 하려면 나는 안전해, 내 인생은 안전해, 나는 사랑받는 존재야, 하나님의 사랑에서 나를 떼어놓을 수 있는 건 어떤 것도 없어. 나는 확신이 있어야 합니다. 이 확신이 없을 때 우리는 인간이라면 인생의 순간순간 만나게 되어 있는 불안에 사로잡힙니다. 여러분, 사실 인생, 인생은 매 순간 불안과의 만남이거든요. 자, 제가 말씀드린 이 확신, 나는 사랑받는 존재다, 나는 안전한 존재다, 나는 영원한 존재다, 나는 가치 있는 존재다라는 이 확신이 없을 때 우리는 불안에 사로잡히게 되어 있습니다. 잘못되면 어쩌지라는 생각이요.
불안에 사로잡힌 우리는 나를 망가뜨리고 소모하는 방식으로 살기 시작합니다. 더 나아가서 내 옆에 있는 너까지 무너뜨리는 행동을 하게 됩니다. 또 불안에 사로잡히잖아요. 그러면 상대와 생명과 생명을 나누는 관계 속으로 들어가지 못합니다. 내가 불안한 상태, 잘못되면 어쩌지란 상태에서 상대를 돕잖아요. 그러면 그것은 아무리 대단한 일일지라도 결국 나는 좋은 사람이란 이미지를 구축하는 일이 되어버립니다. 내가 불안한 상태에서 어떤 선한 일을 행하잖아요. 그러면 그 선한 일은 나는 좋은 사람이란 이미지를 단단하게 쌓아 올리는 결국 수단이 되어버립니다. 상대를 돕는 일이 아니라 오히려 상대에게 사랑의 이름으로 행하는 폭력이 됩니다. 상대가 목적이 아니라 내 만족을 추구할 때 쓰는 도구로 전락해버리는 것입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십삼 장 우리 일 절 한번부터 삼 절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이백칠십구 페이지입니다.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져 있고, 내가 하나님과 생명을 나누지 못하고 있고, 내가 가치 있는 존재며 내가 사랑받는 존재며 내가 영원하다는 걸 인식하지 못할 때 우리는 인간이라면 누구나 마주치게 되는 실존이 불안에 사로잡힌다고요. 불안에 사로잡히면 여러분 사랑을 못합니다. 자, 바울은 그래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십삼 장 일 절부터 삼 절 읽을게요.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이거 대단하잖아요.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대단하잖아요. 그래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자, 선행을 하는 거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그러면 순교를 얘기해요. 자, 상대를 위해 죽어주는 거 이게. 그렇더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사랑은 사랑은 사랑은. 여러분, 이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윤리, 도덕적 죄의 시작, 내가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이며 소유한 것을 모를 때 우리가 빠지는 상태인 불안입니다. 제가 이런 표현을 써볼게요. 죄의 죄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없을 때 생기는 믿음 없음입니다. 믿음이 없을 때 우리가 덥석 붙들게 되는 상태, 불안입니다. 이 불안이 바로 모든 윤리 도덕적 죄의 시작입니다. 죄의 죄입니다.
그러나 맞아, 난 하나님의 백성이지. 예수님이 나를 십자가에서 죽으셨지. 난 하나님의 소유지. 나는 사랑받는 존재지. 나는 안전하지. 나는 이 진리를 기억할 때 죄가 비로소 시작하는 그 지점인 불안이 가라앉습니다. 나는 안전해. 내 인생은 안전해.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존재야. 이 사랑에서 나를 떼어놓을 수 있는 것은 어떤 것도 없어라는 확신이 내 안에 자리를 잡을 때 우린 내가 덥석 붙잡았던 불안과 분리가 돼요. 이, 이 분리로부터의 불안을 성, 창조라고 합니다. 우리에게 창조가 일어납니다. 불안이 사라지면 나는 내가 있는 거기서 사랑이 됩니다. 아무 일을 하지 않는데도 내가 지금 있는 거기를 평화롭게 만드는 사랑으로 존재해요. 불안이 사라지면 비로소 상대가 보여요. 상대 말이 들리기 시작합니다. 상대가 보이고 들리면, 경청하게 되고 응시하게 되면 상대가 원하는, 원하는 일, 상대에게 지금 가장 필요한 일을 하게 됐습니다. 사랑을 해야지, 저 불쌍한 것을 사랑해야지라는 마음을 먹어서가 아니라 나는 그냥 사랑이니까 내게서 그냥 사랑이 흘러나와요. 자, 만드는 사랑이 아니고 그냥 내가 사랑이니까, 사랑 그 자체이니까 하면 그냥 다 사랑인 그런 사랑이 흘러나와요. 여러분, 이 사랑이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증거가 됩니다. 이 사랑이 복음을 전파합니다. 내가 경험했던 그 복음을 상대에게도 전파해요. 하나님에게서 나와서 나를 거쳐간 그 사랑, 그쵸? 그 사랑이 아직 하나님을 모르고, 모르고 복음을 모르는 한 영혼을 구원해서 한 생명으로 또 만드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 전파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예배에 참석하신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 태어난 이유가 뭘까요? 내가 하나님을 쏙 빼닮은 존재인 사랑임을 알고 그것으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시간과 공간 동안 여기 머물고 그 기간 동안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성도로 부르신 이유, 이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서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자신을 온전히 우리에게 주신 이유, 복음 전하는 일에 열심을 내게 하기 위해서예요. 복음을 전할 때 우리는 이 세상을 비로소 창조합니다. 복음을 전파할 때 우리는 비로소 행복해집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 사랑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창조됩니다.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난 이유는 하나님과 더불어 이 창조를 행하기 위해서예요. 성도 여러분, 내가 하나님의 백성임을 기억합시다. 나는 안전하다라는 걸 확신합시다. 나의 과거를 새롭게 해석하고 미래는 두 팔 벌려서 맞아들입시다. 들숨과 날숨을 쉴 때마다 아, 나 하나님의 백성이지, 아, 나 하나님의 소유지라는 걸 기억합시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하라고 했으니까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그러면 여러분은 불안에서 놓이게 될 겁니다. 들숨과 날숨이 들어가고 나갈 때마다 아, 나 하나님 백성이지, 아, 나 하나님의 소유지, 아, 나는 안전하지, 나는 사랑받는 존재지. 이렇게 이걸 할 때 우리는 불안에서 놓여나게 될 겁니다. 죽은 과거를 살거나 오지 않을 미래를 사는 게 아니고 지금 여기를 살게 될 거예요. 나는 외부의 자극에도 요동하지 않는 사랑으로 지금 여기 머물게 될 거예요. 내게서 불안이 떨어져 나갈 겁니다. 그러면 경청하게 되고 응시하게 될 거예요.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이 보이고 그들의 말이 들릴 거예요. 그들의 필요를 채우면서 살게 될 겁니다. 필요를 채운다는 건 잘못된 걸 봐준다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그들의 깊은 필요에 내가 사랑으로 응답하게 될 겁니다. 성도 여러분, 이제 이걸 합시다. 이렇게 전도합시다. 이렇게 복음을 전파합시다. 그렇게 이렇게 살면서 하나님이 나를 부르실 때까지 내가 사랑임을 계속 배워갑시다. 하나님의 창조에 동참하는 존재로 살아갑시다. 우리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을 우리 문화명령이라고 그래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서 이 땅을 우리 생명으로 가득 채우는 그 명령이 우리에게 주어졌어요. 여러분, 이렇게 살면서 하나님의 창조에, 창조에 동참하는 그런 존재로 살아갑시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주심으로 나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았습니다. 나를 당신의 소유로 만들었습니다. 왜요? 선한 일에 열심을 내는 백성이 하기, 백성이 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성도 여러분, 내가 하나님의 백성임을 기억합시다. 나는 안전하다는 걸 확신합시다.
이렇게 이걸 확신함으로써 불안에서부터 떨어져 나, 나갑시다. 불안을 떨궈냅시다. 그리고 지금 여기를 삽시다. 경청하고 응시하고 내 옆에 있는 그들과 우리 생명의 관계 속으로 들어가는 그런 삶을 살아갑시다. 그렇게 살아가는 나를 통해 하나님이 이 땅에 선한 일을 전파하실 거예요. 그렇게 살아가는 나 때문에 이 세상이 새롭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가면서 나는 내가 점점 더 사랑이라는 것을 배워가게 될 것입니다. 이 땅에 있는 동안 이렇게 사랑으로 머물고 사랑이 되는, 그래서 진짜 행복을 경험하는 그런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로 살아가게 되시기를 설교자인 저는 축복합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백성이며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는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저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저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떼어낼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 이 믿음으로 살겠습니다. 순간순간 내가 만나는 불안으로부터 떨어져 나오겠습니다. 그렇게 이 세상에 존재하는 하나님의 사랑이 되겠습니다. 어딜 가든지 사랑으로 머무는 것을 연습하겠습니다. 사랑으로 머물기에 무엇을 하든 사랑이 되는 삶을 살겠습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서 나를 머물게 하는 시간 동안 사랑으로 살면서 하나님의 창조를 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겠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